오늘은요, 기업퇴직자 사회공헌 뉴스타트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. 이번 영상은 한국사회복지협의회의 협찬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. 여러분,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에 대해 들어보셨나요? 영어로는 줄여서 CSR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더 쉬운 단어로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, 즉 기업이 영업이나 생산활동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이익을 위한 활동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. 기업도 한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우리 사회에 대해 고민해준다면 더 나은 세상이 될 수 있겠죠. 현재 우리나라에는요, 매년 80만여 명의 퇴직자가 발생하고 있다고 해요. 정말 크죠. 저도 이 수치를 보고 많이 놀랐는데요. 동시에 정말로 기업 퇴직자를 위한 정책이 필요한 상황이구나 라는 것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나온 것이 바로 오늘 설명해드릴 기업퇴직자 사회공헌 일자리 연계 지원이에요. 일단 이 제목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요, 기업의 퇴직자에게 일자리를 연계해주는 그런 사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참가자 모집을 통해요, 지원을 받고요. 이 참가자들은 실습 교육을 거쳐서 일자리를 연계받습니다. 또한 일자리가 많아야 일자리를 연계해줄 수 있겠죠. 그래서 기업퇴직자 사회공헌 뉴스타트는 사회서비스 분야의 사회적 기업, 스타트업 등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. 사회서비스 기관은 새롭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고, 참여 기업은 사회공헌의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업 퇴직자에게는 일자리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겠죠. 저는 미래에 대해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는 편인데요. 정말 막연하게 먼 미래에 대해 고민하고 걱정하고 그래요. 특히나 요즘에 이 팬데믹 상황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고 있다라는 걸 보면서 나도 나중에 먼 훗날에 내가 의도하지 않은 결과로 인해서 50대 이때가 되었을 때 일자리를 잃으면 어떻게 하지? 내가 그때 당시에 어떤 특정한 분야에 실력이 있고 전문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찾아주는 곳이 없으면 어떡하지? 하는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그리고 그 고민이 이어져서 실제로 지금 그런 상황을 겪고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런 게 궁금하더라고요. 그런데 실제로 이러한 사업이 있다고 하니까 그런 막연한 걱정을 조금은 덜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요, 기업퇴직자 사회공헌 일자리 연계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실제로 이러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기업퇴직자의 경험과 지혜가 사회혁신에 도움이 되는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그럼요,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다음번에 봐요. See ya!